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두 절 말씀을 봉독해 드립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입니다. 그때에 베드로가 나와 가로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일곱 번까지 하오리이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네게 이르노니 일곱 번뿐만 아니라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할지니라.
일흔 번씩 일곱 번 용서를 해라 하나님 말씀은 <clears throat> 용서라는 것이 용서를 하는 자의 권리가 아니고 받는 자의 권리라는 이런 말씀이 됩니다. 용서를 받는 자가 용서를 받는 것이 권리가 된다 하는 것은 어, 말이 안 되는 얘기인 것 같지만 어, 소자의 개념으로 소개된 기독교의 진리 속에서 이 말은 성립이 됩니다. 소자는 도움을 필요로 하는 자요. 그 다음에 소개된 바와 같이 길 잃은 양이요, 범죄한 형제입니다. 저들을 회복시키는 것이 목자의 책임이며 환자를 치료하는 것이 의사의 책임인 것과 같고, 환자가 의사에게 와서 병을 고쳐달라고 큰 소리를 치는 것과 같은 형국이다 이겁니다. 우리 기독교 신앙에 있어서 우리 죄인들, 죄와 사망의 그 노예가 된 우리의 처참함을 제대로 인식한다면 그것을 회복시키며 그것을 고치며 도움을 주는 일들은 그걸 베푸는 자들이 그걸 무슨 큰 우월감으로나 자신의 남다름, 차별화된 자랑으로 가지는 것은 말이 되지 않는다, 이런 뜻입니다. 기독교를 대표하는 개념들을 보십시오. 진리라든가 생명이라 하는 단어들이 다 그렇습니다. 진리라는 것은 물론 그 진리를 아는 자와 모르는 자 사이에 커다란 차이를 만듭니다. 진리를 아는 자가 그래서 진리를 모르는 자를 경멸하고 무시하는 것이 우리 세상에서의 풍조, 풍조입니다마는 기독교 신앙에 있어서는 진리라는 것이 정죄하러 정죄하라고 허락되거나 생명이라는 것이 생명 없는 것들을 무시하라고 허락된 것이 아니라 진리로 빛을 밝히고 어둠을 물리치고 무지의 노예가 된 처참한 인생들을 구원하도록 허락된 그 자체로 은혜인 것입니다. 이 은혜를 베풀며 이 복들을 나누는 일에 그것을 자신의 치장으로 사용하는 것은 커다란 잘못이며 소자를 무시하는 것이요, 소자를 실족해 하는 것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예수를 믿은 최고의 보상이 뭐냐? 예수를 믿어서 아주 그, 아주 정말 몸서리 나게 환희에 젖어본 적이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 가스펠송들, 대표적인 가스펠송들 중에 이런 것들을 뭐 예를 들면 어, 나는 기뻐요, 정말 기뻐요, 주 예수 사랑 기쁨 내 맘에, 이런 가스펠송도 있고, 물론 곡조를 붙여야 실감이 나겠으나 뭐 굳이 약점을 밝힐 필요가 없으니까 <laughs> 가사만으로 합시다. 아, 뭐, 내게 강 같은 평화, 아, 내게 바다 같은 은혜, 뭐, 내게 뭐 폭포 같은 사랑, 이런 가스펠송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구원을 얻고 아, 하나님을 알고 예수를 믿고 하는 과정에서 물론 그 살 떨리는 감격들이 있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런 감격들은 그렇게 지속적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건 현관을 들어서는 것이고, 현관을 들어선 다음 말하자면 응접실이든 안방이든 들어서서 이제 우리의 내용으로 가지는 신자된 현실의 감격이 있냐, 이렇게 묻는 것입니다. 이게 무엇입니까? 한국교회는 이것을 일한 보람으로 찾고 있습니다. 한국교회는 유달리 그 많은 일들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봉사를 하고 전도를 하고 하는 일들로 그 다 주방에만 들어갔지 안방에도 거실에도 못 가본 형국입니다. 신자된 감격이 뭐냐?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된 인간의 존귀함을 누리는 것입니다. 인간이 다른 것입니다. 영원한 생명을 얻었다. 나는 지옥 가지 않는다. 이런 아주 원색적인 신앙의 몇 가지 점에서 다른 것이 아니고 인간이라는 존재의 참된 가치와 고급한 경지를 드디어 소유하고 누리게 되는 것으로 다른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고도 어, 현실의 환경과 조건이 별로 개선되지 않는 것을 경험합니다. 영원한 소망을 갖고 있고 진리를 소유하고 있으나 산다는 것 자체가 고단한 그 현실을 다 같이 누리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다릅니다. 우리는 생각하는 것에 있어서나 목표하는 것에 있어서나 분별과 결정에서 우리는 보다 고급한 경지의 내용들과 성품들과 소원들로 우리는 다른 것입니다. 우리 종종 그 살다가 고달프면 차라리 정신병자가 더 행복하겠다 라든가 어떤 분의 간증같이 이렇게 하루는 오늘 망하나 내일 망하나 그러고 이제 회사가 이제 넘어가게 돼서 그죠? 이제 손 놓고 그죠? 처분만 기다리고 있는데 겨울날에 이렇게 밖을 내다 보니까 겨울답지 않게 따뜻한 날이 돼서 저쪽 축대 밑에 해가 따뜻하게 비치는 곳에 거지가 하나 앉아가지고 일을 잡고 있더래요. 근데 그렇게 평화스러워 보이고 속으로 이야, 저 사람이 훨씬 행복해 보이는구나, 이런 감상을 가졌었다고 누가 그래요. 그 거지의 평화는 그가 진 짐이 없는 것으로부터 나오는 평화죠. 그래서 어, 햇살 따스하면 그게 전부인 인생을 사는 자의 행복이고, 이 오늘 망하나 내일 망하나 은행의 결정을 처분만 기다리고 있는 이 사람의 고, 고민은 그러나 보다 어, 많은 책임과 어, 경지에서 당하는 에, 고통인 것입니다. 우리는 어, 생각이 없고 어, 경지가 없어서 가지는 평화들을 고통스러울 때는 잠시 넘겨다 보지만 그거야 그저 생명만 소유한 자의 생존을 위한 고민 외에는 아무것도 없는 식의 고민을 가지고 저들이 행복하다 이렇게 평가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신자 되어서 예수를 믿고 나서 더 많은 고통이 있는 것은 세상 사람들보다 우리가 더 고급한 책임과 안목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것이야말로 우리가 우리가 자랑하고 환희에 젖어야 되는 우리의 가치인 것입니다. 나라를 위해서 걱정을 하고 시대를 위해서 걱정을 해도 그것이 다만 무슨 우리 편드는 그저 민족주의적인 편들기, 자기가 속한 편들기 정도가 아니라 보다 고급한 차원에서의 인간과 인생과 세상을 향한 걱정들이 우리 속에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 믿은 자랑이요, 이것이 예수를 믿어 얻은 경지인 것입니다. 바로 그 얘기를 오늘 본문이 하고 있는 것이죠. 어, 베드로가 묻습니다. 일곱 번 용서해 주면 됩니까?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해라. 그리고 뭐라고 예수님께서 비유를 하시느냐 하면 이십삼 절 이하에 천국은 그 종들과 회개하려 하던 어떤 임금과 같다 이겁니다. 이 임금이 그, 어, 어, 그 종에게 일만 달란트 채권이 있습니다. 갚아라. 그 종이 갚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용서해 주십시오 해서 용서함을 받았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그 종이 나가서 동관이라고 소개되니까 같은 관청에서 같은 직급에 있는 동, 직장 동료죠. 어, 백 데나리온 어, 빚진 자를 용서하지 않았다. 그래서 다시 주인에게 붙잡혀서 감옥에 가게 됐다 하는 비유입니다. 어, 여기 달란트는 데나리온의 육천 배에 해당합니다. 어, 데나리온은, 한 데나리온은 당시 노동자들의 하루 어, 품삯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백 데나리온과 일만 달란트는 대충 계산을 하면요, 일 년에 삼백 일쯤 일한다고 볼 때 일만 데나리온은 이 이십만 년 동안의 임금입니다. 아, 그러니까 도저히 갚을 수 없는 돈이죠. 그런데 그 일만 달란트의 빚을 진 것을 탕감받은 자가 가서 자기에게 백 데나리온, 그러니까 한 사 개월치 월급에 해당하는 빚을 진 자를 용서하지 않았는데 그걸 듣고 임금이 다시 그를 잡아 가뒀다 이겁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하는 것이죠. 진정한 용서를, 용서는 용서를 낳는다 이런 얘기입니다. 진정한 용서는 용서를 낳는다. 임금 앞에 받은 일만 달란트의 빚의 탕감을 받은 용서. 그건 마치 우리가 우리 하나님 앞에 범죄하여 영원한 형벌을 받을 수밖에 없는 자리에서 구원함을 얻은 것과 같습니다. 근데 그 구원함은 진 빚을 탕감받는, 이렇게 비유는 이렇게 표현할 수밖에 없습니다만, 그런 어, 더러워진 옷을 그냥 없었던 걸로 하는 이런 작업이 아니고 그 옷을 깨끗하게 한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진 빚은 죄와 사망의 노예로부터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함을 얻은 것입니다. 죄를 안 짓는 자리, 지은 죄를 용서받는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죄의 노예라는, 악을 행하고 죄를 지을 수밖에 없었던 그런 위치, 그런 성품, 그런 속성에서부터 하나님의 속성으로 돌아온 것입니다. 그 속성은 뭐냐? 용서하는 속성입니다. 자비를 베푸는 심성을 가지는 우리 하나님의 성품을 부여받는 자리로 온 것입니다. 이게 이 비유의 핵심입니다. 네가 남을 용서하지 않는 것은 네가 용서함을 받지 못한 표다, 이런 뜻입니다. 아까도 얘기한 예수 믿은 가장 고급한 감격이 뭐냐? 인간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인간이 죄 짓는다 안 짓는다 이런 오엑스적 흑백 논리의 기준이 아니라 인간이라는 것이 얼마나 고급하며 신의 성품으로 부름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된 인격의 경지가 무엇인가를 누리는 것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참다운 하나님의 백성이 되면 일만 달란트의 용서를 받으면 뭐가 되느냐? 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십자가를 지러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에 동참하는 자리에 온다 말입니다. 그걸 안 하면 그는 예수 믿는 자가 아닌 것입니다. 그는 그가 용서받고 구원함을 받아서 온 자리의 참다운 하나님의 백성 된 그 내용들을 모르는 자다, 이런 얘기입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얼마나 그 세속화되어 있느냐 하면요, 지금 현재가 신앙이라는 이름으로 세상을 의지하는 자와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 자 사이에 세상의 것을 보상으로 놓고 싸우는 모습이 되어버렸습니다. 하나님 모르는 자는 세상이라는 힘을 동원해서, 예수 믿는 자는 하나님을 동원해서 무슨 싸움을 하는, 헛된 것을 누가 차지하느냐의 싸움이 됐다고요. 에? 기껏 비는 게 남보다 높아지고 그 애들 좋은 학교 가고 이게 다예요. 아유, 아주 빌어먹을 욕심이에요. 응? 의사가 더 이상 성질 내지 말라고, 당신 그러면 일 년을 못 버틴다 그랬는데 <clears throat> 쌍놈의 세상 오래 살면 뭐하냐 이거예요, 내 생각에. 잘 생각을 해봐요. 여러분 애들이 진실하며 어? 참다운 하나님의 백성다우냐로 꾸중을 한 적이 있냐 말이에요. 약삭 빠르지 못한 건 꾸중한 적이. 바보 같은 자식. 맞고 들어와? 에? 장돌은 뒀다 뭐해 임마. 어? 인간이 짐승하고 다른 게 뭐야? 도구를 사용한다는 거 아니야? 이 욕 안 해본 사람 있어요? 임마 실력이 없으면 시력은 뒀다 뭐하냐 임마. 눈가는 두 개씩이나 붙여갖고 컨닝 하나 못하냐? 했어요 안 했어요? 그러나 여러분 자녀가 성실하게 살아갖고 손해를 볼 때 성실한 걸 칭찬하고 정직한 걸 칭찬하고 네가 잘하는 거다 그렇게 칭찬해 본 적은 없잖아요. 우린 예수 믿는 것도 아니에요. 이거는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세상의 것으로 어떻게 그 확인을 할 방법이 없습니다. 신앙이 좋으면 보상을 받고 물질적으로, 신앙이 나쁘면 어려운 일이다. 그렇지 않습니다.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의 사람된 가치를 측정할 때도 우리는 물질적인 것만으로 따지지 않습니다. 저희는 아직까지 옛날 동네 친구들이 모이는데요. 동네 친구들이 아직까지 그 모이기가 그렇게 만만치 않은 일입니다. 왜냐하면 어, 같은 동네 사는 동안은 다 똑같은 어, 조건을 가지고 있었으나 뭐 몇십 년, 오십 년 가까이 세월이 흐르다 보니까 그동안에 뭐 각각 사회적인 지위와 경제적인 형편이 달라져서 좀 만나기가 껄끄러운 사이가 됐습니다, 사실은. 그러나 우리 중에 한 친구 때문에 만납니다. 그 친구는 아주 무능한 친구입니다. 하는 일마다 손해를 봐서 결국 부인이 유능해지고 말았습니다. 부인이 남편에게 원하는 건 딱 하나입니다. 시키지 않는 일 하지 마, 이겁니다. 당신은 움직이는 폭탄이야. 그래서 아무것도 안 해요. 그 친구가 아직까지도 세속에 물들지 않은 것 때문에 우리는 모입니다. 그 친구 보는 맛에, 그 친구 놀리는 맛에. 십여 년 전에 이제 뭐 해외여행도 자유화되고 그래서 야, 우리 이제 돈을 모아서 같이 해외여행을 가자. 돈을 모아서 한 육 년쯤 됐는데 그동안 얼마나 모였어? 그 친구가 우물쭈물하는 거예요. 아니 어떻게 됐어? 아, 이게 돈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부인네들이 다 아니 육 년 동안이나 매달 얼마씩 적립을 해서 지금 최소한 몇 천만 원이 있어야 되는데 어떻게 된 거예요? 어? 여러 가정인데 남편들이 다 제지한 거예요. 조용해, 조용해, 조용해. 그 친구가 무슨 착복을 했겠어? 가다 흘렸겠지. 아무도 그 친구에게 불만이 없어요. 차라리 그 친구가 착복을 했다면 우리가 더 좋겠다. 그만한 실력도 없지 않냐. 그래서 해외여행은 단념을 하고 다시 그냥 그날 모은 돈은 그날 먹기로 하고 모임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모두가 잘난 척하며 모두가 남을 밟아서 확인하는 세상에 그런 친구가 하나 있다는 건 너무나 좋습니다. 지난번에 그 친구가 아프다는 소식을 듣고 모두가 달려왔어요. 야, 너 죽지 마라. 너 죽으면 우리는 살 맛이 없다. 그 가치를 아세요? 여러분 그런 친구 옆에 갖고 계세요? 없죠. 그게 우리의 비극입니다. 우리가 아는 그 수많은 예수 믿는 친구들 속에도 이만한 정직하고 순결한 친구가 없습니다. 다 약삭빠르게 돼버렸죠. 왜 그렇게 됐다고요? 예수 믿는 진정한 보상이 무엇인지를 모르는 것입니다. 한 소자, 그의 그 후에 나오는 표현에 의하면 길 잃은 양이요 범죄한 형제 아닙니까? 길 잃은 양 보고 너 마 왜 길을 잃었어? 그렇게 안 합니다. 그건 목자의 책임입니다. 주기도문에도 나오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를 사하여 주옵소서. 이게 왜 등장을 해요? 내가 용서한 것만큼 나를 용서해 주십시오. 내가 선을 쌓아놓은 것만큼 보상해 주십시오. 그런 개념이 아닙니다. 주기도문의 핵심은 이겁니다. 하나님은 높으시고 너희는 모든 필요를 은혜로 구해야 한다. 이겁니다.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우린 모든 것에 도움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장님이요, 우리는 귀머거리요, 우리는 손발이 없으며 우리는 생각이 삐뚤어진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한다는 건 무슨 뜻이냐? 우리가 봐도 인간은 완벽하지 않다는 걸 압니다. 하나님 앞에서야 오죽하겠습니까? 그것이 기도하는 자세다 이겁니다. 그게 기도하는 자세다. 한 걸음 더 나가서 오늘 우리가 보는 본문이 가르치는 건 뭡니까?
우리는 소자였고 길 잃은 양이었고 하나님 앞에 범죄한 영벌을 받아 마땅한 자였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셨습니다. 왜 그렇죠? 하나님의 높으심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같이 편협하지 않으시며 혼자 옳지 아니하시며 우리를 심판하여 자랑하지 않으십니다. 그의 높으심은 은혜와 자비와 긍휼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앞에 범죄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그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으십니다. 소자를 구원하러 소자로 오시는 예수님. 우리 또 당연히 우리가 받은 구원이 우리로 하여금 기꺼이 소자가 되게 하며 이 소자로 소자를 만나러 가는 일을 우리에게 감사와 감격으로 만들어 놔야 되는 것입니다. 세상 앞에 우리가 얼마나 하찮은 존재인가, 하나님이 나에게 어떻게 세상적인 무기를 주지 않았는가 따질 필요가 없습니다. 왜요? 십자가를 지는 일에 세상은 우리에게 아무런 관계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이 소자된 이 조건을 가지고 하나님은 기적을 이루실 것입니다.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으로 인하여 온 세상이 구원을 얻은 것과 같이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신앙을 이 말씀들을 통하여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가진 신앙의 내용들이 여러분을 무엇을 만들어내고 있는가, 무엇을 소원케 하며 무엇을 감사케 하는가 확인해 보시라 말입니다. 소자를 찾아가는 기쁨이 있습니까? 소자된 자랑이 있습니까? 한국교회는 이 부분이 없습니다. 모두가 대인이 되려 하며 다스리려 하며 자랑하며 영향을 미치려 하며 이런 헛된 경쟁에서 여러분의 욕심을 끊으시고 신자된 자랑과 감사가 넘치는 여러분의 신자된 존재와 인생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받은 바 우리의 은혜와 우리의 가진 바 하나님의 자녀된 복들이 우리의 생애에 결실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만이 우리의 자랑이며 그것만이 우리의 행복인 신자된 모든 특권들이 예수를 믿는다는 고백과 자랑 속에 실천되는 우리의 인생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